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. 우리가 흔히 그럽니다. 이 교회 안에서 가라지라고 하는 것은 자기 고집대로 뭐 자기 기준에서 생각하고 남을 비판하고 또 정죄하고 하는 사람을 우리가 아, 저 사람 가라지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어. 그런 얘기도 합니다. 그것도 맞아요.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로는요, 정말 진짜 진짜 가라지는 누구냐? 목사, 장로, 권사, 선교사, 전도사, 이런 지도자급 있는 사람들이 정말 이 가라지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많은 사람들을 그냥 실족하게 만들거든. 마태복음 십팔 장에 여러분 잘 아시죠? 실족시키면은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? 실족시키는 그 사람 목에다가 연자매줄을 탁 달아가지고 저 깊은 바다에 빠뜨린다고. 왜? 자기가 실족시키면 자기는 한 사람이지만 자기가